뒤에를 조금 어 사실 좀 헷갈리네.
헷갈려요?
장현아 헷갈려요.
알았어요. 자,
아, 근데 고양이는 배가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어, 미안합니다. 아예 모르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예 모르겠다.
을 낸 건데
저 둘이 싸워.
춤을
진짜 맞추자. 우리 맞춰보자.
자, 소부 나이가 좀 있는데.
소.
아, 어. 트롯맨 이번 판은 트롯맨이 갑니다. 셋. 아, 김희재. 김
아, 상관없어요.
김희재입니다. 트로트 승리!
야야 야야야야.
마!
Make some noise.
다섯이서 다섯이서 한마음 다섯이서 다
야, 하지마 하지마.
다섯이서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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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실패.
어.
진짜 될 뻔했어.
알아요? 진짜? 알지?
어, 입 모양이 살짝 나오더라고요. 예.
가사에 꽃 이름.
정답.
생각해, 생각하고 있어.
동백아가씨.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장
정답!
장미꽃.
장미꽃 아저씨 탈락. 아저씨 탈락.
시작.
장미꽃 한 송이.
그렇지. 볼게요.
그대 이름은 장.
시작.
동백아가씨.
그대 모습은 장미.
천천히, 그렇지.
빰빰빰.
코스모스 피어려강.
제대로.
야, 트로트 one point.
맞아요.
그러면 요번 문제는 정답 빨랐어요.
가문의 영광.
그리고요.
두사부일체.
그리고요.
스카이캐슬. 속담 하나씩 대시오.
정답.
정답.
호기의 경일기.
그렇지.
소 뒷걸음질 치다가 쥐 잡는 격.
소일고 외양간.
오, 맞아.
아니, 여기선
수도 있어요. 소가 들어가면 된다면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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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타임.
음매서 음매.
아니, 아니, 소.
처음부터 하셨어야죠.
소가 들어갔잖아요.
소 들어갔잖아.
소 뒷걸음질 치다가 쥐 잡는 격.
소. 진진자라다.
좋다, 좋다, 좋다.
진진자라. 진진자라 진진자 진진자.
성공.
진진자. 예.
자, 아, 요것도 원래는 정답.
정답. 이효리.
어, 어, 이효리.
맞아 맞아 맞아.
정답! 어, 야. 홍해 제이슨.
시작.
차인표 시내라.
신내라. 탈락.
시작.
신내라.
이하정 정준호.
우리 이혼해서 물어보세요. 아니에요.
정답. 차인표 시내라.
그렇지.
설경구 송윤아.
그렇지. 군주.
탈락.
스콘발.
그렇지.
콩콩따.
발냄새. 새가슴.
쿵쿵사랑. 쿵따.
대머리.
쿵쿵.
이걸 어떻게 왜 이렇게 아니.
그렇지. 아, 요거까지는 아까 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의 이찬원.
찬원이가 어떻게
우리의 이찬원.
전설의 고향. 아, 그만해.
어, 힘이
아, 이거 그건 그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거구나.
그거구나, 그거구나.
그렇지.
그거구나.
가면.
어, 여자, 여자.
그 다음 거를 누가 맞추는지.
누가 맞추나? 우리 못 볼게. 우리,
우리 안 보는 상태로. 우리 안 보는
이 제목 말고 딴 거.
그 다음 장. 우리 엎드려.
오케이.
네, 그거.
가자.
어?
아, 그거구나. 내가 생각한 그거구나.
어, 그거야. 어. 자.
아!
Are you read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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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o. 트로트 원 포인트 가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하는 거예요?
어?
파마?
어. 머리 많이 길었네?
다운펌? 말 많이 길었어요. 아, 응?
잠시만 앉아계세요.
어머, 카메라가 이렇게 있구나. 이 주 만에 이렇게 하려니까 어색하네.
힘들진 않으셨어요?
전혀 안 힘들었어.
저도요.
음. 나는 원래 집, 집돌이라서.
집순이라.
음.
급하게, 급하게.
야, 너 지금 이거 저 사우나 아니야? 사우나?
밥 먹다가 나 급하게 가운 좀 입어봤어요.
아이고. 야, 아. 야, 우리 희재와 동원이까지 top six가 제대로 뭉쳤네.
완전체가 모였습니다.
아, 정말로 너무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 저희 그 오늘 수업은 그래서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크리스입니다. 네. 한번 재밌게 즐겨보자고요.
네.
예. 자, 축제로 초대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와, 이거 뭐야?
Merry Christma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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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와, 밖에 눈 왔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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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왔어, 눈 왔어.
영웅이 또 요거 보니까 생각나지? 이게 어디야? 희재는 바로 또 샴페인부터 체크하네. 각자 또 좋아하는 게 다 달라요.
오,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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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케이크 준비했어요. 그래서
어디 갔어요? 어.
오, 이거 초코 맛있겠다.
케이크, 케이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 진짜 딱 맞는.
아니 근데 먹기 아까울 정도로 이쁘다.
그러니까 나 못 건들겠어.
이거.
그럼 저 이거 먹어.
나, 나 이거.
아, 그 제가 이거 먹어.
그래?
예.
영웅이 요거 어때? 생크림.
아, 웃겨라.
이쁘잖아.
아니 아니, 그 선생님이.
아, 영웅아, 선생님 마음이야.
드셔야 될것 선생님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야, 이 주 만에 먹는 케이크야.
먹어봐. 먹어, 먹어.
이거 이, 이거 너무.
나 파스타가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 집에서.
그래서 나 사가지고 사가지고 해서 먹었어.
아, 진짜?
우리 또 오늘 크리스마스 축제니까.
아, 샴페인 터트려야지.
자, 갑니다. 뽕! 뽕숭아학당 메리.
아, 김세계.
선생님 살짝 흔드셔야죠.
김샌다.
네.
나 집에 찜닭 해 먹고.
찜닭을 해 먹었어?
그거 이제 팩으로 오는 거. 저거랑.
아, 그 해먹었다고 하면 안 되지.
아, 야, 야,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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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돌려 먹었다. 렌치에 돌려 먹었다.
저거 뭐야?
아,
그 면도 무- 면도 불려야 되고, 어? 야채도 다, 야채도 썰어갖고 넣어야 되고, 다 따로 따로 패키지야, 따로 패키지. 그래, 따로 한 거야, 따로.